인간관계는 마음에서 시작되어 마음에서 끝납니다. 사람은 작으나 크나 마음 상하면 돌아간다. 작은 말 한마디, 무심한 시선 하나가 사람을 멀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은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않으십니다. 우리도 마음을 다룰 때 섬세함과 배려가 필요합니다. 따뜻한 말 한마디가 사람의 마음을 위로하고 무심한 한마디는 상처가 됩니다. 오늘 내가 한 말, 내가 보인 태도가 누군가를 상하게 하지 않았는지 돌아보세요. 관계는 작은 배려에서 지켜집니다.